정확한 신체계측은 건강관리의 시작. 올바른 허리둘레 측정법.
건강검진하는 날. 키 측정 끝났습니다. 허리둘레 측정할게요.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네. 편하게 숨 내쉬세요.
잠깐!
허리둘레는 어떻게 재느냐에 따라 측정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 올바른 방법으로 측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허리둘레를 정확하게 재기 위한 방법을 제대로 짚어보자고요. 먼저 수검자의 유의사항부터 알아볼까요? 측정에 영향을 주는 두꺼운 옷은 벗어주세요. 바로 선 자세를 유지하고 측정자에게 배꼽 위치를 알려주세요. 측정하는 동안에는 숨을 편안히 내쉰 상태를 유지합니다. 다음은 측정자의 유의사항을 알아볼까요? 측정자는 배꼽이 2에서 3cm, 갈비뼈 최저점과 골반 최고점 사이의 중간 부분을 측정합니다. 줄자는 살을 누르지 않도록 바닥과 수평을 유지하여 측정하고 0.1cm까지 기록합니다. 정확한 신체 계측은 건강관리의 시작입니다. 기억하시고 꼭 실천하세요.